오월의 마지막 날인 오늘 때이른 더위가 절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영남 지역의 관측사상 처음으로 오월에 폭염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경북 경산시 하양읍의 수은주는 삼십칠 도까지 치솟았고요. 대구의 경우도 삼십육 점 삼 도까지 올랐습니다. 서울도 삼십삼 점 삼 도까지 오르면서 올해 최고 기온 기록을 하루 만에 다시 갈아치웠습니다. 서울의 경우는 오늘 천구백칠십육 년 이후 가장 더운 오월 날씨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더위와 더불어 자외선과 식중독까지 비상입니다. 전국 대부분 지역의 자외선 지수가 높은 단계, 또 식중독 지수는 경고 수준까지 올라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서울을 비롯한 서쪽 지방과 남해안을 중심으로 미세먼지 농도가 높은 상태고요. 서울 서남권과 경기도 대부분 지역에는 오존 주의보까지 발효 중입니다. 오늘 여러 가지로 건강관리 잘하셔야겠습니다. 일요일인 내일은 오늘보다 구름량이 많아져서 오늘만큼 덥지는 않겠습니다. 서울 낮 기온 삼십일 도, 대전과 전주, 광주도 삼십일 도, 대구 삼십사 도로 예상됩니다. 기록적인 때이른 더위, 일단 다음 주 비가 내리면서 주춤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비는 다음 주 월요일 남부지방을 시작으로 화요일에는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그래도 오늘 덥기는 하지만 비가 오지 않아서 투표하러 가기에는 괜찮죠. 어제에 이어 오늘도 육사 지방선거 사전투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신분증만 가지고 가면 가까운 투표소 어디서나 투표가 가능하니까요. 소중한 권리 꼭 행사하시기 바랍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